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summer 프로그램 Makers Mark Academy에서 AP English Language and Composition을 담당하게 된 Roger Chang, 장지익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이 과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과목으로 말하자면 미국 그 모든 고등학교 학생들이 십 학년 또는 십일 학년 때 아, 배우게 되는, 일 년간 배우게 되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특징은요, non-fiction, 그러니까 소설이나 시가 아닌 어, 위인전이나 어, 어떤 편지, 아, 신문 기사, 아, 리서치한 어떤 리포트, 음, 연설 그런 것을 배우고 그 안에 들어있는 그 기술, 거기에 대해서 아, 배우게 됩니다. 어떤 기술이냐? 설득력의 기술이죠. 왜 이 글이 좋은가, 잘 썼는가, 서, 설득력이 있는가, 아, 믿을만한가, 그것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방식으로 글을 쓰게 되는 그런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과목에서는 주로 Synthesis, Rhetorical Analysis, 그 다음에 Argumentative 이렇게 세 개의 에세이를 집중적으로 배우게 되는데요. 그 세 개의 에세이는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아, 자주 사용하게 되는 그런 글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그런 그 좋은 기술을 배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AP English Lang으로 말하자면요. 전 세계에서 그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AP 시험을 보는데 그 중에서 항상 부동의 일 등을 지키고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보는 AP 시험 과목이에요. 아, 그 말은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라는 거겠죠. 미국 대학교에서도 제일 알아주고 그 다음에 이 과목을 통해서 또 배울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 많은 학생들이 치르는 그런 그 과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제가 그, 이, 그, 제 가르쳤던 학생의 어, 후기가 있어서 후기부터 설명을 드리고 제 강의의 특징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Roger 선생님의 AP Lang 수업을 듣고 시험에서 AP 시험에서 오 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Lang 과목은 고등학생들이 필수적으로 듣는 중요한 과목인데도 범위가 넓고 에세이에 대한 걱정 때문에 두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특히 어, 학원에서 좋은 AP Lang 강의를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Roger 선생님 인강을 선택하게 되었고 놀랍게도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자신감과 실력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엠씨큐의 중요, 개, 어, 중요 개념에 대한 정리, FRQ 에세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한 비교 설명, 최근 시험 문제에 대한 샘플 essays, 시험 요령 등 학교 선생님께서 해주시지 않는 AP 시험 준비를 완벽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아주 쉽고 여유롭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었고 좋은 결과 얻었습니다. Literature, History, Social Studies 모두 어, 그 풍부한 교육 경험의 바탕이 된 선생님 강의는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말 좋은 후기를 남겨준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어, 이 강의를 통해서 저는 그 학생들에게 솔직히 글 잘 쓰는 거 가리키고 싶습니다. 아, 글 잘 쓴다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 한국식으로 잘 쓰는 게 아니라요. 글만 읽어봤을 때 이게 그 원어민 백인 아이가 쓴 건지 어, 영국에서 사는 뭐 그 어떤 private school 다니는 그런 학생이 쓴 건지 그거를 알 수 없게 어, 정말 좋은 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그런 기술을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 AP 과목이라는 게 또 뭡니까? 오 점을 받아야 되는 그런 목표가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그 AP 시험에서 세 개의 에세이를 써야 됩니다. 아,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이 세 개의 에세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ynthesis 에세이라는 것을 쓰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AP English Lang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AP US History, 그 다음에 다른 사회 과목에 포함되어 있는 에세이 시험들이 이 synthesis 에세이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른 과목에서 Lang에 있는 synthesis 에세이 그 포맷을 가져다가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히, history에서 나오는 건데 document를 보고 쓰는 에세이가 됩니다. 진짜 시험입니다. 그리고 argumentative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AP 과목에서 이 그 에세이 쓰는 방법을 채택해서 에프알큐로 물어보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 AP World History에서 나온 어, 진짜 시험 문제입니다. 어, AP 어, US Government, AP Comparative Government 이런 데서도 다 이 Argumentative Essay로 에프알큐를 치릅니다. 마지막으로 Rhetorical Analysis Essay를 써야 되는데 이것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SAT, 에스에이티의 에세이 쓰는 방법입니다. 에스에이티가 이천십육 년도에 바뀌었을 때 에세이 포맷도 바뀌었거든요. 그럼 이 에세이 포맷, 새로운 포맷을 어디서 가져왔느냐? AP Lang에서 가져왔어요. 똑같습니다. 왜 AP Lang에서 가져왔을까요? 학생들한테 말을 하는 거죠. 칼리지 보드가. 너희들 AP Lang급으로 글 한번 써봐. 그래야지 영어를 정말 제대로 하는지 못하는지 그걸 알 수 있을 테니까. 이 세 개의 에세이를 집중적으로 가리킵니다. 어, 점수가 나오는 방식도 어, 가리키지만 흐름이 아주 부드럽게 원어민이 쓴 어떤 그런 글처럼 어, 이렇게 좀 표현력도 좋고 하지만 아카데믹한 느낌이 나는 아, 그런 식으로 그 글 쓰는 것을 집중적으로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목을 통해서 많은 한국 학생들이 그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글을 잘 썼으면 좋겠는데 아, 아쉽게도 이 과목은 글을 많이 쓰는 아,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아, 한 반에 여러 명이 있으면은 사실 가르치기가 좀 어렵습니다. 제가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첨삭도 해야 되고 읽어야 되고 고쳐야 되고 지적도 해야 되고 설명도 해야 되는데 어, 학생들이 막 한 반에 이십, 삼십 명, 오십 명 이렇게 있으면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반에 그 들어올 수 있는 학생들이 숫자가 적기 때문에 어, 그냥 그 좀 적은 학생 숫자라도 좀 제대로 가르쳐 보자 하는 마음에 아, 이런 과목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번 여름에 그 정말 영어 실력을 키우고 싶은 학생들, 어, 그런 학생들과 함께 같이 공부를 해봤으면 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